여기는요, 애플의 세계 개발자 회의가 열리고 있는 미국 산 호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에서 다양한 새 소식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새로운 macOS 카탈리나에 대한 내용도 발표가 되었었죠. 아이폰, 아이패드와도 연계된 재미있는 기능들이 다수 소개가 됐습니다. 어떤 내용이 소개가 됐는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오랜 시간 동안 우리 곁을 함께했던 아이튠즈가 추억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동안 합쳐져 있던 기능을 심플하게 분할해 뮤직, 애플 팟캐스트, 애플 TV 앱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음악 앱은 기존의 아이튠즈와 느낌이 유사하지만 애플 뮤직, 아이튠즈 스토어 같은 음악의 구입과 감상에 초점을 맞추게 되어 보다 가볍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맥과 동기화해서 쓰고 싶은 경우에는 이제 파인더에서 바로 싱크하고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 팟캐스트 앱은요, 팟캐스트 검색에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내용을 인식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애플 TV 앱은 iOS의 TV 앱과 유사한데요. 4K HDR과 돌비 애트모스 사양의 영화를 지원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제 아이패드를 맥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할 수가 있는 사이드카 기능도 발표가 됐습니다. 기존에 듀엣 디스플레이 같은 서드 파티 앱에서 지원하던 기능인데 이제 순정 상태에서 이런 기능이 가능해졌습니다. 유선과 무선으로 모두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아이패드에서 사용하는 것과 같은 멀티터치 동작을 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패드를 통한 그리기 및 스케치 입력도 지원되기 때문에 기존의 아스트로패드 같은 앱을 대체할 수 있리라고 기대가 됩니다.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시네마 4D, 마야 등등의 유명한 앱들이 사이드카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iOS와 iPadOS에서 마찬가지로요, 맥의 제어를 이 목소리만으로 할 수 있는 보이스 컨트롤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몸이 불편한 경우에도 세부적인 조작을 목소리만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보다 확대가 됐습니다. 분실된 기기를 찾을 때 유용한 Find My라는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오프라인 상태의 기기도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 방법이 상당히 놀랍습니다. 이 주변의 애플 기기를 통해서 이 암호화된 블루투스 신호를 보내서 이 기기의 위치를 추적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실제로 어떻게 적용될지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보안 측면에서도 더욱 강해졌는데요. T2 칩이 장착된 모든 맥에서 이제 원격 activation lock을 걸어줄 수 있습니다. 맥을 잃어버리거나 도난당한 경우에 기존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처럼 원격으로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자주 쓰는 기본 앱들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메모 앱은 특정 내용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썸네일로 노트를 표시하는 새 갤러리 view를 사용할 수 있고요. 미리 알림 앱은 새로운 인터페이스로 변경돼서 내용을 작성하고 관리하기가 쉬워졌습니다. 특히 iOS와 마찬가지로 사진 앱이 아주 아름다워지는데요.
시원하고 보기 쉽게 대량의 사진 자료를 미리 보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iOS 사용하던 스크린 타임 기능을 이제 맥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맥을 얼만큼 사용하는지 체크하고 카테고리에 따라서 제한을 걸 수도 있습니다. 특히 iCloud를 통해서 아이폰, 아이패드와의 통합된 사용 내역을 보고 관리하는 것도 가능한 점이 유용하네요. 애플워치와의 연계도 강화됩니다. 맥에 보안 관련 승인이 필요할 때 이 애플워치의 사이드 버튼을 두 번 누르는 걸 이용해서 편리하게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마지펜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졌던 iOS와 맥의 연계 기능이 Project Catalyst라는 이름으로 정식으로 등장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개발자는요, 아이폰, 아이패드의 앱을 맥으로 쉽게 이식할 수 있게 돼서 여러 애플 장치에서 모두 동작하는 앱을 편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하네요. 기존에 iOS에 있던 좋은 앱들을 맥에서도 쉽게 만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게임이라든지 더 유용한 앱들이 늘어나서 사용자의 편의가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기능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기능은요, 베타 기간을 거쳐 가을에 정식 공개될 예정이고요. 참고로 이 새로운 업데이트는요, 요 맥들에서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상 미국에서 방구석 리뷰룸이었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